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날씨가 화창합니다. 즐거운 화요일 활기차게 시작합시다. 점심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점심 공양 맛있게 하시고 오늘 오후도 부처님의 법안에서 정심, 정언, 정행을 실천하는 불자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. 동대사 가는 동안에 관음정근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나무법문 시현월려홍신 대자대비 구고군난 관세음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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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보살.
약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약 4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관세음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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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보살.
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함께 해주시는 불자님 감사합니다. 관세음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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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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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동대사에 왔습니다. 예, 함께 해주신 불자님 감사합니다. 구봉팔문 아직까지 구독하신 분께서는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. 성불하십시오.